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 주도 주님의 은혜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하나씩 깊이 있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첫 번째 시간으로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뤽 베송 감독의 영화 제5원소라는 영화를 보면 주인공들이 절대악으로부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내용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때 마지막 제5원소가 세상을 구원하러 왔다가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결국 그러한 인간은 스스로 멸망할 것이라 생각하고 힘이 빠져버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What's the use of saving life when you see what you do with it?
Leeloo, you're right, you're right, you're right. But there are some things, very nice things worth saving, some beautiful things. Beautiful things.
Like love.
Yes, yes, love. That's good, that's good. That's a good example. Like love. Love is worth saving.
이 영화에서 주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악하다 할지라도 세상에는 사랑이라는 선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회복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죠. 역사학자 월 듀런트는 과거 3000년 동안 인류에게 전쟁이 없었던 기간은 겨우 268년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20세기 동안 2억 명가량의 전쟁의 희생물이 되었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러한 세상을 구원할 우리의 희망을 저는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죄 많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의 대서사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 진짜 사랑하게 될 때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가장 놀라운 특징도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세상을 보게 되면 사랑은 참 가볍습니다. 마치 유행처럼 날마다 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연예인들을 보게 되면 일주일 단위로 여자친구가 바뀌게 되고, 어떤 배우는 25살 이하만 사귀는 진기록을 세우기도 하고, 또한 약혼한 상태에서 다른 남자와 외도하는 것도 서슴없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감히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지금은 버젓이 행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각종 영화나 드라마도 진정한 사랑 이야기가 점점 갈수록 사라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우리에게 사랑장이라고 말하고 있죠. 거기에 보게 되면 사랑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세대에게 이런 사랑이 있다는 것을 말하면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런 사랑을 하느냐고 오히려 반문하지 않을까 묻기가 두렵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서 13절 말씀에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예수님도 사랑이 식어진 결과가 바로 죄가 이 세상을 덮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모든 문제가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갈라디아서 말씀이나 마태복음 24장의 말씀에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사랑의 단어가 아닙니다. 바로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신적인 사랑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게 되면 산상수훈이 나오는데 예수님은 바로 이 아가페의 사랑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즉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랑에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말씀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원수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보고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첫 번째 열매인 처음부터 우리를 수준 높은 사랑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원수를 사랑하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사랑하고 나에게 경제적인 손실을 안겨준 누군가를 사랑하고 내 앞길을 막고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랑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인간적인 힘과 노력으로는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한 것이죠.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증오이며 불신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사랑이 사라져가게 되면서 점점 갈수록 냉정한 사회가 되어갑니다. 자기에게 조금만 잘못해도 고소고발하는 천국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면 우리는 이러한 마음 가운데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랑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랑, 즉 십자가의 사랑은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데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절정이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증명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사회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랑의 온도를 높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소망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교회는 누구보다 사랑을 외쳐야 하는 곳입니다. 지옥이 왜 지옥인 줄 아십니까? 지옥에는 사랑이 없기 때문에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를 믿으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인 노릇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그분의 백성답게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고 세상의 온도를 더욱더 높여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고 폭넓게 사랑할 수 있는 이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되어서 세상의 사랑의 온도를 높여 더욱더 따뜻한 세상, 선한 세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잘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